여러모로 우울한 면이 많습니다. 뭐 물가도 엄청 올랐고요. 태풍 피해를 입으신 분들도 많고 또 안타까운 인명피해도 있었고. 그래서 좀 오랜만에 이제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자리일 텐데 마냥 즐겁지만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석 민심 어떻게들 보셨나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여러 경제 지표가 안 좋고 민심이 전체적으로 공기가 좀 무겁게 눌어앉고 있는 상황에서 또 힌남노 피해까지 좀 있어서 이번 추석이 뭐 이 년여 만에 이제 비대면 명절로 좀 풀렸지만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좀 안 좋고, 또 정치권이 이제 추석 선물을 좀 뭐 희망과 뭐 민생의 또 즐거움의 선물이 아니라 양당 모두 뭐 폭탄에 가까운 선물을 또 줬죠. 이럴 때 뭐 김건희 여사 특검도 그렇고 당대표 뭐 소환도 그렇고 서로가 물러설 수 없는 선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숙제라고 해야 되나요? 폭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걸 또 이제 국민들이 좀 드려줘서 딱 일 년 전 이맘때를 한번 떠올려 보자면 명절 바로 앞에 두고 뭐냐면 대장동 사건이 터지면서 명절 이렇게 덕담 카드뉴스가 돌았던 게 뭐냐면은 화천대유 하세요.
음.
제가 뭐냐면 비정치적 주제지만은 민생과 닿아 있고 국민적 관심사가 높은 이슈는 추석이나 설을 이렇게 민심이 크게 환류하는 그 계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악성 혹은 대형 이슈가 명절 환류 민심을 타고 가면은 그 폭발력은 엄청나게 커진다. 이것은 뭐 법칙 아닌 법칙으로 남아 있는 거죠.
강대강으로 대치하고 있고 싸움이 증폭되고 있으니까 어, 열혈 지지자들은 결속이 되는데 이제 중도층, 정치적 성향에 고정되어 있지 않은 분들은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그냥 확 부숴버리고 싶다. 뭐 이런 말까지 제가 저한테 직접 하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 그런 것은 앞서 있는 지도부들은 그게 고무대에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은 밑바닥에는 그 양당에 대한 혐오, 염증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깔려가고 있다. 이런 위기의식을 김기현 의원님은 가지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왜 양당이 없어졌다는데 왜 민주당은 왜 이기시나?
그, 그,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뭐 요즘 뭐, 뭐 개딸들이라는 용어 한참 유행하던데 그런 형태로 막 그냥 팬덤 현상에 편성해서 팬덤에게만 잘 보이면 나머지 다, 다른 국민들은 안중에도 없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분열의 정치를 해온 겁니다. 사실 저희 당에는 이 그런 팬덤 현상이 지금까지 거의 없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떻든 양당에게 다 책임이 있다고 보긴 하지만 사실 분열의 정치는 민주당이 먼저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니 뭐 아니 그건 일정 부분 저, 저희 더불어민주당도 잘못했었고 지금도 잘못하고 있고 이거는 저희 정치인들이 잘못한 좀 인정합니다.
갈라치기 했잖아요. 응.
뭐 근데 책임 뭐 떠넘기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국민의힘도 그 편성하고 이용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대표 나가신다니까 그런 거에 유혹에 느끼지 마시고 당당하게 이렇게 좀 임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되면은 그렇게 할 텐데요. <laughs> 선대본부장을 좀 해주셔서 잘 좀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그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추석을 맞았습니다.
<laughs>
답보 상태에 놓여있는 윤 대통령 지지율이 좀처럼 반등세를 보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추석 민심의 향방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최근 윤 대통령을 향한 민심은 어떻게들 보실까요?
윤 대통령이 초반에는 좀 좋았었죠. 초반에 지방선거까지는 좋았었는데 이제 체리 따봉이 한번 좀 분기점을 맞이했습니다. 체리 따봉 이후로 좀 지지율이 급락을 했었죠. 급락을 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휴가 지나고 나서부터는 그나마 지지율이 좀 저점은 좀 통과했다. 여러 지표에서 공통적 반복적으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도어스테핑하는 태도, 자세가 달라졌고 민생 또 인사 문제 나섰는데 문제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좀 자리 잡아가고 이제 우상향으로 조금씩 고개를 치드는 지지율이 그 이준석 대표 가처분 인용 사건에 또한 좀 블락킹을 좀 맞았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그 당과 국정평가가 동시에 지난주에 좀 내려온 좀 특징이 보이는데 이제 그 실제로 당 갈등이 지금 대통령 지지율을 발목 잡고 있는 좀 그런 형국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도 이제 국민의힘 갈등이 뭐 정리는 안 됐다. 뭐 이제 겨우 이제 비대위원장 선출하고 비대위원 구성을 했지만 우리 그나마 이렇게 불은 껐어요. 그나마 우리 정리는 됐어요라고 부랴부랴 추석 민심에 올리긴 했지만 과연 그것이 국민들 눈높이에서는 마음에서는 아 이제 안정이 되어 가는구나, 이제 제자리 찾아가는구나, 그런 평가를 기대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아니냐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이십 퍼센트까지 추락했지 않습니까? 오십 퍼센트에서 어우, 큰일 났다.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지지율에 연연하지 않겠다. 그러다가 그게 연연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맘먹고 이제 여러 가지 조치를 취했습니다만 그 대통령실이나 정부나 뭐 등 당에 쇄신을 하라고 했는데 찔끔찔끔 그것도 윗에 있는 분들에 대해서 전혀 뭐 교체나 쇄신이 없었고 윤석열 대통령의 제일 큰 결함이라고 할 수 있는 검찰 출신들을 요직에 앉혔다는 그 부분은 전혀 미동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런 쇄신에 전혀 변화가 없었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반대파와의 소통을 잘해야 되는데 전혀 소통의 노력이 없었다. 그런 점에 불통의 그 이미지는 더욱더 깊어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지금 삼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그것은 그대로 고착화될 가능성이 전 높다고 봅니다.
대통령이 지지율에 연연하지 않겠다고 했다는 가지고서 이런저런 말씀하시던데 그거는 어느 정권이나 똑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도 지지율에 연연하지 않고 국민 바라보고 하겠다. 그 코멘트는 그렇게 다 합니다. 그렇지만 속으로는 뜨끔하죠. 왜 지지율이 뜨끔하지 않는 대통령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속으로 뜨끔합니다. 그렇게 말한 대통령이 천하에 단 한 분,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그렇게 표면적인 용어를 가지고서 설명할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아까 소통 말씀하시는데 제가 원내대표가 된 게 작년 사월 삼십일인데요. 일 년 기간 내내 문재인 대통령하고 야당의 대표가 만난 게 딱 한 번 있었습니다. 청와대 그것도 정당 대표 다섯 명 다 모아놔놓고요. 미국 다녀오신 다음에 미국 방문 성과 설명한다고. 그만큼 대통령 만나서 얘기하자 그래도 아예 그냥 들은 척도 안 하고 문 닫아버렸습니다. 아니, 일 년 내내 딱 한 번 만난 <laughs> 그런 정당에서 지금 몇, 몇 달 됐다고 임기 초기에 지금 세팅도 제대로 안 돼가지고 힘들어하고 있는데 소통 안 된다 그러시면 야, 이건 정말 내로남불이다.
아니,
<laughs> 말씀을 안 들을 수가 없는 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정권 뺏겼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 안 할 거라니까요.
안 하고 있긴 그러고 있구만.
<laughs>
그 적어도 윤석열 대통령을 찍은 분들의 바람이라고 한다면 어, 윤핵관도 물러가고 이준석도 물러가라. 이게 저는 민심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앞에서 의원님께서 별로 변화가 없다라고 얘기하지만 아주 어렵게 에, 왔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추석상에는 적어도 윤핵관과 이준석 대표가 같이 물러가는 형태의 에, 그래도 뭐 좀 설익긴 했지만 어, 밥을 올릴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 저는 국민의힘 쪽에서는 그래도 뭐 성과 아니냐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계셔서 하는 말씀은 아니고요. <laughs> 어, 그래서.
신윤핵관이시죠? 신윤핵관.
제가요? 저, 제가 국회관입니다. 국회관. <laughs> 국민의 핵, 핵심 관계자 국회관입니다. <laughs>